오늘도 새로운 날에 새롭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강해 8번째 시간인데요. 섬김의 조건, 섬김의 조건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엘리사를 섬겼던 수넴 지역의 한 여인에 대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수넴 지역을 엘리사가 지날 때마다 이 수넴 여인이 엘리사 선지자에게 먹을 음식을 제공했고 계속해서 그리고 머무를 수 있는 장소를, 방을 내어주는 섬김을 이 엘리사 선지자에게 이 수넴 여인이 베풀었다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기록해 주죠. 이 이야기를 읽으면서 아 그래, 수넴 여인이 좋은 일을 했구나, 이렇게 성경에 있는 게 아니라 이 여인은 왜 엘리사를 섬겼을까? 라고 하는 생각을, 질문을 던질 수 있어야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오늘 성경은 그 이유를 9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인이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를 지나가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아노니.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성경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알았기 때문에 이 엘리사를 섬겨야 되겠다라고 결정했다는 거예요. 그럼 질문해 보겠습니다. 엘리사가 이 수넴 지역을 왔다 갔다 하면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했을 거란 말이죠. 그런데 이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거룩한 자, 하나님이 구별하여 세우신 선지자다 라고 하는 것을 이 여인이 어떻게 알았을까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잘 알 수 없습니다. 일반 사람이라면. 어떻게 알았냐면 관심을 뒀기 때문이죠. 관심을 뒀다는 얘기는 평소에 이 여인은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또 하나님의 사람에 대하여 관심을 두고 살았던 사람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엘리사라고 하는 사람이 말하는 것, 그리고 그가 행했던 일들, 또 이 모습들을 보면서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이 수넴 여인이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엘리사를 섬기기로 작정했다는 거죠. 관심을 갖는 만큼 보입니다. 우리가 중보기도 합시다. 질병을 앓고 있는 성도님들을 위해서, 또 어려운 일을 당하고 있는 성도님들을 위해서, 교회의 어려움을 위해서, 교회의 부흥을 위해서 우리 중보기도 합시다. 그런데 평생 가도 그런 중보기도 못하는 분들 많아요. 왜냐하면 관심이 없어요.
내 일만 관심이 있지 내 옆에 있는 사람의 아픔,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이 고통받고 있는 거, 교회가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여기에 관심을 두고 보지 않으면 안 보이는 거예요. 사람은 마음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어야 보이기 마련입니다. 그래야 섬길 수 있습니다. 영혼에 대한 마음이 있어야 전도를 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의 피값으로 세우신 교회에 마음이 있어야 교회를 위해서 섬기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이죠. 지금 이 여인은 하나님에 대한 관심, 하나님의 일에 대한 관심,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관심이 있었기에 엘리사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지를 알았고 그래서 그를 섬기기로 작정했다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우리 제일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사람에 관심을 두고 오늘을 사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마음을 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에 마음을 두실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진짜 하나님의 사람인 거죠. 교회 왔다 갔다 한다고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거예요. 우리의 마음 속에 그 중심이 살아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수넴 여인이 그런 관심을 가지고 이 엘리사를 어떻게 섬겼는가? 오늘 본문은 두 가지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줍니다. 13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너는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같이 우리를 위하여 세심한 배려를 하는도다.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하랴? 왕에게나 사령관에게 무슨 구할 것이 있느냐 하니 여인이 이르되 나는 내 백성 중에 거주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이 수넴 여인의 엘리사를 섬긴 모습을 두 가지로 오늘 성경은 설명해 줍니다. 첫 번째는 세심한 배려였다. 여기서 세심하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를 보게 되면 조심스럽다, 두려워하다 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엘리사 선지자를 섬기는데 어떻게 섬겼냐면요, 조심스럽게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섬겼다는 거예요. 이게 어떤 의미로 우리가 이해해야 되냐면, 우리가 뭔가 좋은 일을 하고요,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또 힘든 사람들을 도울 때요, 자기 중심적으로 도우면 안 돼요. 도움을 받는 그 사람의 입장에서 세심하게 배려하며 섬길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어떤 분들은 이런 분들이 있어요. 나는 누군가를 위해 중보기도 한다. 그럼 조용히 해야지. 내가 널 위해 기도하고 있어.
그걸 막 이렇게 떠벌리면서 하는 분들이 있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제가 목회하면서 이런 것도 경험해봤습니다. 그렇게 막 떠벌리며 와서 중보기도 팀의 팀원 한 명 때문에 누군가가 저를 찾아와서 저분이 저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게 해달라고 요청하는 것도 봤어요. 왜 저분이 자꾸 왜 저한테 와가지고 내가 너의 뭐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 왜 이걸 자꾸 떠벌리냐고. 기도 받는 거를 싫어해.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를 섬기며 누군가를 위해 뭔가를 한다고 할 때요, 그 사람의 입장에서 세심하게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오히려 섣부른 호의가 상처만 남길 수 있습니다. 섣부른 이 섬김이 섬김을 받는 사람들의 마음에 아픔만 줄 수 있다라는 거죠. 진짜 그 섬김을 받는 사람의 필요가 뭔지, 정말 그 섬김을 받아야 되는 그 사람의 마음속 중심에 있는 그 부족함이 뭔지, 결핍이 뭔지, 그걸 세심하게 관찰하고 그것을 위한 섬김이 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불편하지 않아야 돼요. 섬김을 받는 분들이 불편하지 않아야 돼요. 목회를 하다 보면 어떤 분들이 어떤 특별 헌금을 하고 싶다고 찾아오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분들 가운데 어떤 두 가지 부류가 있는데, 어떤 분들은 정해놓고 와요. 난 여기에 헌금을 하고 싶다. 하는 항목을 정해서 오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또 어떤 한 분들은 조용히 와서 조심스럽게 묻는 분이 있습니다. 목사님, 제가 이번에 이러이러해서 이런 재정이 생겨서 또 하나님 마음 주셔서 하나님께 헌금하고 싶은데 교회가 진짜 지금 긴급하게 필요한 부분이 뭐가 있나요? 교회가 진짜 지금 긴급하게 필요한 그 부분에 헌금하고 싶다. 이렇게 조심스럽게 묻는 분들이 있습니다. 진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금하는 건 어떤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에 섬긴다는 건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첫 번째 섬김의 조건 기억하십시오. 세심하게 배려가 있어야 합니다. 정말 필요가 뭔지를 세심하게 관찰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섬김의 자리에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어떤 섬김이었느냐? 이 수넴 여인의 섬김은 대가를 바라지 않은 섬김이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13절 방금 읽었던 것처럼 이 엘리사가 그 섬김이 너무 기뻤던지 다음과 같은 걸 묻습니다. 무엇을 해줄까?
당신이 어떤 이 대가를 받고 싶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물어보면서 뭐라고까지 얘기하냐면, 나는 왕도 잘 알고 군대 장관도 잘 알기 때문에, 사령관도 잘 알기 때문에 그들을 통해서라도 너한테 뭘 해줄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걸 엘리사가 이야기하며 무엇을 해줄까라고 묻습니다. 그런데 그 수넴 여인의 답변은 심플합니다. 뭐라고 하냐면, 나는 내 백성 중에 거주하나이다. 이 말이 무슨 의미냐면요, 나는 우리 이스라엘 공동체 가운데 거하면서 함께 그들과 살면서 그들 안에서 누릴 수 있는 보호와 그들 안에서 함께 삶을 영위해 나가는 것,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특별히 왕을 통해서 뭔가 특별 보호를 받고 특별한 상을 받고 그건 저에게 필요 없습니다. 그냥 내가 오늘 살아가는 이 자리로 만족합니다 라고 거절합니다. 특별한 호의를 말이죠. 이것은 뭐 다른 어떤 것도 얘기해 볼 수 있겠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 분명하게 볼 수 있는 건 이 여인은 엘리사를 섬겼던 그 목적 자체가 뭔가 대가를 바라고 섬겼던 게 아니었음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준다는 거죠. 대가를 바라며 뭔가 호의를 베푼다. 그건 이미 섬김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섬김이 아닙니다. 대가를 바라지 않고 약자를, 또 진짜 긴급한 필요가 있는 곳에 정말 그 결핍을 돕고자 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대가를 바라지 않는 그 마음, 그 마음 사람은 몰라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기억하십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나가면서요, 그것을 분명히 붙잡을 수 있어야 돼요. 사람은 몰라줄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다 아세요. 그것으로 만족하며 내가 교회를 위해서, 또 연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 지체들을 위해서 섬길 수 있는가? 정말 작은 것이라도 섬길 수 있는가? 그런데 우리는 인간적인 마음이 어떻습니까? 작은 거 섬겨놓고 크게 좀 보상받고 싶어요. 대가를 지불됐으면 좋겠어요. 그런 마음이 분명히 있단 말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섬김은 뭐냐? 대가를 바라지 않는 섬김이다.
그러나 그것 또한 하나님이 기억하신다. 이 마음의 중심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10장 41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런 가르침을, 섬김에 대한 이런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섬김에 대한 것도 뭐라고 했습니까? 내 이름으로 누구를 영접하는 게 아니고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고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상을 받을 것이다. 내 이름이 드러나고 내가 어떤 보상을 바라는 마음으로 섬기는 것이 아니라 대가를 바라지 않는 그 섬김에 하나님이 주는 상이 있을 것이다. 이어진 마태복음 10장 42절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이 분명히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상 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저 사람은 나에게 이렇게 해야지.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반드시 나에게 이런 대가가 따라와야지. 그 마음의 중심은 하나님 앞에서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섬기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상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부어질 것임을 믿습니다. 오늘 수넴 여인도 자신의 이름으로 결단코 섬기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이름이 드러나는 걸 원하지 않았습니다. 뭔가 대가가 주어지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지금 이 여인에게 가장 가슴 아픈 일, 가장 마음의 걸림돌이 되는 일이 무엇입니까? 고대 시대에 아들을 못 낳는다라고 하는 것은 여인에게 있어서 가장 큰 부끄러움이며 죄악으로 여겨졌던 이 고대 시대에 아이를 못 낳던 이 여인에게 하나님이, 그 남편은 이미 생식 기능이 끝났지만 하나님께서 이 여인에게 아들을 허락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상, 하늘나라의 상, 그 상을 주셨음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며 교회를 섬기고 또 하나님의 사람을 섬기고 또 연약한 사람들을 섬길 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섬김의 조건, 세심한 배려, 대가를 바라지 않는 섬김, 그 섬김의 자리에 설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이 관심 있어 하는 그곳에 우리의 관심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영혼에 관심이 있는데 우리는 계속 돈에 관심이 있고, 하나님은 교회에 관심이 있는데 우리는 계속 다른 것에만 관심이 있다면 우리는 평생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고 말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에는 단 한 번도 섬기지 못하는, 그곳에 마음을 두지 못하는 신앙의 여정으로 끝을 맺을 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것이 우리의 삶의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고요. 우리 제일교회가 그런 교회로 세워지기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리는 섬길 수 있는, 하나님의 뜻대로 섬길 수 있는 믿음과 마음도 부족합니다. 하나님, 오늘 수넴 여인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어떤 섬김의 자리에 또 어떤 마음으로 섬김의 자리에 있어야 하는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그 마음 부어주시고 그 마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연약한 자를 섬기며 교회를 섬길 때 세심한 배려 속에 섬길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대가를 바라지 않는 섬김의 자리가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사람은 기억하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이 기억하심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섬기는 그 자리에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나라의 상급이, 하나님의 상이 있음을 깨닫게 하옵소서. 주님, 그 믿음으로 오늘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믿음으로 서 있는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관심 있는 그곳에 우리의 관심이 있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의 생각을 조금이라도 바꿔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그렇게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나와 내 가정만을 위한 신앙생활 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 제목 가지고 나아가오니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로 오늘도 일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